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. 에나, 자, 오늘은 바로 신규 스킨 메이비스가 나왔죠. 여행 가이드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뒤에 어, 뒤는 좀 심플하네요. 이제 머리 하나 묶었고 이제 선글라스 있는데 여기 안, 어 잠깐만, 이 색깔 이거 디테일 뭐야? 어, 어 여기 주황색인데 여기는 어 약간 이상한데 어 자, 어쨌든 그리고 옷을 좀 입었고요. 예, 그렇습니다. 바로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뭐야, 콧노래 뭔데? 오, 원래는 약간 어 루피 느낌이었는데 약간 요렇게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저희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어 해수욕장 아줌마 같다고. 예, 저는 절대 동의하지 않습니다. 예, 근데 뭐 그런 의견도 있다는 거. 예. 그리고 지금 치킨 이벤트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치킨 또 많이 뽑아주면 좋죠. 메이비스 나왔다. 오, 자, 뽑아볼까요? 야, 당근 여덟 개 언제 뽑냐? 오케이, 일단은 일단은 한 번은 폭탄으로. 나이스. 삭 메이비스. 어, 안 나와? Reroll. 그렇지. 메이비스 주세요. 그렇지, 됐다. 자, 지금부터 먹으러 갑니다. 닭. 이거 보세요. 닭을 뽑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얼마나 좋습니까? 부스터도 있고. 야, 바로 죽여버리죠. 이게 닭의 힘. 오, 근데 좀 티가 많이 난다. 선글라스 때문에 티가 좀 많이 나거든요. 아니. 오, 뭐야 이거. 이거 부스터 뭐야. 오, 부스터들 뭐야 이거. 이 정도면은 좋습니다. 예. 자, 잘 뽑았고요. 오, 어, 뭐야. 황금부츠 뭔데? 미쳤다. 황금부츠. 지나갑니다. 아니, 잠깐만. 근데 황금부츠로 바뀌어가지고 내 이십 개 다 날아간 건가? 모르겠고 일단 먹으러 갑시다. 자, 동전 수거 타임. 오, 오, 이 난리 났다. 오. 이 등까지.
A few moments later.
에나, 자, 오늘은 바로 호그라이더 스킨 리뷰입니다. 제 스쿼드에 호그라이더가 나왔는데요. 기본 호그라이더에서 풀 파티 호그라이더, 여러분들 패스를 사시면 얻을 수 있습니다. 뒤에 무지개도 떴었고요. 왼쪽과 오른쪽에 이제 황금 체인이 있고요. 이 돼지도 약간 유니콘이 됐죠. 노란색 선글라스. 자, 오, 그러면 오늘 풀 파티 호그라이더 한번 써보도록 하죠. 자, 일 코인 상자. 이 일 코인 상자는요, 빠르게 아무거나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. 상자를 계속해서 빠르게 먹어주는 게 좋은데요. 일단은 우리 호그라이더를 빨리 뽑아야 되기 때문에 호그라이더! 자, 어떻게 생겼는지 하나도 안 보입니다. 예, 리뷰 실패인가? 여러분들 보이죠? 그 착한 사람은 보인대요. 아니 근데 진짜 아예 그 안쪽에 꽉 있어가지고 하나도 안 보인다. 아니 잠깐만, 호그라이더 리뷰 방송인데 호그라이더 리뷰할 수 있어? 호그라이더, 그렇지, 보여줘. 호그라이더. 호그라이더가 숨어서 안 보입니다. 착하신 분들은 보일 수 있습니다. 우리 편집자가 잘 보여줄 거예요. 호그라이더! 와, 저기 지금 보이죠? 호그라이더 여러분들. 오, 호그라이더 지금 완전 잘 보임. 자, 슬슬 싸울 준비를 해야겠네요. 자, 지금 호그라이더 보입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호그라이더를 지금 많이 뽑았거든요. 자, 가자. 아무리 리뷰 방송이라도 게임은 진지하게 해야죠. 진지하게 해야 되는데 뭐가 안 나온다. 어, 망한 것 같습니다만. 어허. 어, 잠깐만. 지금 일 등, 세계 일 등 아니야? 오, 처음 봤다. 어, 아이디 이거 맞았던 것 같은데? 자, 일단은 리뷰는 좀 실패한 것 같긴 한데 겁나 안 보였거든요. 그렇지. 어, 잘 빠져나왔어요. 호그라이더, 그렇지. 자, 여러분들 보세요. 호그라이더 완전 잘 보이죠? 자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인게임에서. 자, 인게임을 좀 해볼까요? 야, 여기 왜 이렇게 많아, 애들. 어, 어, 안 돼, 내 호그 죽었어. 어, 잠깐만요. 어허, 어허. 아니, 너는 왜 나 따라오니? 메가 유닛이다, 이 자식아. 열려라. 아처퀸, 가자. 아니, 호그가 아니라 펜이 골랐어야 되는데. 리뷰에 그만 신경 써. 마지막 필살기 찾았다. 어, 아니, 이 치사하게 저기 숨었어. 어? 이런. <laughs>